자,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관객 여러분께 인사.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히트맨2 감독 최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배우분들과 정말 더운 여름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상우입니다. 이렇게 넓은 관에서 개봉 첫날 첫 번째 영화로 우리 영화를 보러 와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설날에도 볼 수 있고 연초에 활짝 웃으면서 재밌게 우당탕탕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신 다음에 주변에 좀 많이 소문 좀 내주시고요. 진짜 한 두 명씩만 극장에 올 수 있도록 한번 해주십시오. 진짜. 정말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황우슬혜입니다. 이렇게 평일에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히트맨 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보시고 재밌으시면 안 본 친구들이나 가족분들하고 다시 꼭 한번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먼저 안 합니다. 네, 이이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개봉날 이렇게 여러분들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시간 내주시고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서 다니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득 오셨을 때 이 기분이 정말 남달라요. 너무 감사드리고 뭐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데 영화 이제 시작하니까 저희가 이제 인사드리고 가면은 더 반가울 겁니다. 재밌게 보시고 여러분들 친구분들 그리고 이제 명절에 가족분들이랑 또 한 번 더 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준호입니다. 오늘 학생들 왔어요? 학생들? 어디? 아이고, 우리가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도 준비했는데, 그네요. 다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2025년 히트맨2와 함께 여러분들 즐겁고 활기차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선물 좀 나눠드릴게요. 학생분들 좀 소통.
네, 연필하고요. 여기에 이제 앞에 부적인데 뱀 그림은 권상우 선배가 직접 그린 거예요.
제가 진짜 많이 팬이에요.
네, 그린 거예요.
형님 진짜 제가 형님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네, 앞서 저희 이이경 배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경님의 사인지에 그려져 있는 뱀 부적은 저희 권상우 배우님께서 손으로 직접 그려주신 부적입니다.
초등학교.
여러분들 받으시는 분들 올 한해
형님. 형님. 휴대폰. 젊은 거다.